응, 응. 조금, 조, 조금만 더 산책하고 들어가자. 알았네. 알았어. мя우! мя우! 무슨 일이지? 어? мя우. 우리 집 고양이랑 우리 집 돼지가 어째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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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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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갑옷 입어야겠다. 빨리 다이아 갑옷을 입고 다이아검. 야, 야. 하, 우리들도 무기가 없을 줄 알고? 도끼? 하, 칼한테는 도끼는 소용이 없지. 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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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 <clears throat> 이겨라, 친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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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이겨라, 친구. 이겨라, 친구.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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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깨끗. 크이, 크이, 대장님. 이, 하, 치치치, 분하다. 응, 응, 응. 야, 야, 최대한 최선 다해서 싸우자. 어, 도전하겠느냐? 진을 뻔한 것을, 이야, 잠깐! 왜 싸우는 거지? 저 녀석들이 먼저 시비를 걸어가, 저 녀석들이 먼저 시비를 걸어가지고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내 치워줄 테니 넌 가만히 있어라. 아니, 아니, 아니. 저는 다이아 금이랑 나는 다이아 갑옷까지 입었는데 내가 더 튼튼하겠지. 그럼 우리 둘이서 한번 싸워가지고 이긴 사람이 저 녀석이라자. 좋아. 치치치야. 틱. 자, 이제 간다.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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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깨끗. 대장님. 하, 우리 감히 우리 대장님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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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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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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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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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오, 띵, 띵. 악당들이 높은 곳에서 떨어졌습니다. 역시 우리 이 녀석이야. 꿀꿀. 냐우. 와, 짝짝짝짝. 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 허허허허허허허허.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네모 어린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이 헤레라사우루스 잡아볼 거예요. 헤레라사우루스! 헤레라, 헤레라라는 사람이 헤레라사우루스를, 헤레라사우루스를 잡아가, 헤레라사우루스를 발견해, 뼈를 발견해가지고 헤레라사우루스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에휴, 내가, 에휴, 내가, 에휴, 내가 발견했으면은, 내가 발견했으면은, 에이, 으아, 내가 발견했으면은 루카사우루스라고 이름을 지었을 텐데. 나는 루카사우루스 말고 헤레라사우루스가 더 좋거든? 알아, 알았어. 아무튼 이 헤레라사우루스를 접어볼게요.